음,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어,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세상에서 받는 영향력과 그것을 우리가 경계하고 순결함을 지켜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십일 절부터 한번 볼까요? 어, 고린도 교인들이여, 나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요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예. 어, 몇 가지 일 때문에 예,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에 좀 안 좋은 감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먼저 어, 손을 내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고린도 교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를 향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마음으로 너희를 품었다. 우리가 이런 갈등이 있는 것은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라. 우리 안에서 너희가 좁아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희를 생각하는 마음이 작아진 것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서 좁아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향해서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너희가 우리의 진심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곡해하고 있는 것이다. 너희 마음이 그래서 좁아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어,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영적인 아비가 된 어, 내가 어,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마음을 넓혀야 된다. 너희가 마음을 넓혔으면 좋겠다. 넓은 마음으로 어, 우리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우리가 전한 것을 생각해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무엇이 문제인가를 바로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볼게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의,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런 문제점의 원인들은 뭐냐면 바로 믿지 않는 자들과 너무 너무 가까이 밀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이 구별됨 없이 살다 보니까 그들과 밀착되어서 그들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들의 영향 아래서 모든 것을 세상과 구별됨 없이 순결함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세상, 세상과 구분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너희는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볼까요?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지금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함께 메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 근본적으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면은 그것이 바른 방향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믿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다른데 멍에를 함께 메고 가면은 다른 방향으로 갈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어, 멍에가 뭡니까? 여러분, 쟁기를 끄는 소가 어, 매는 게 멍에 아닙니까? 여러분, 이 그림이 뭐냐면 소 두 마리가 멍에를 메고 쟁기를 끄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소 두 마리가 다른 마음으로 다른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고요. 근데 지금 어, 고린도 교회는 상황은 바로 어, 그런 상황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멍에를 같이 메고 가면 어느 한쪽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은 우리는 늘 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 믿지 않는 자와 함께 멍에를 맨다면은 두말할 것 없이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것은 마치 의와 불법이 함께 뒤섞여 있는 것과 같은 것이고 빛과 어둠이 함께 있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 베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그리스도와 사탄이 어찌 조화가 이룰 수 있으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지금 함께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예를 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성전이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구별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시대에 정말 큰 문제가 뭡니까? 우리 시대 교회가 이렇게 힘이 없고 우리 시대 교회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 이유가 뭡니까? 바로 세속화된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교회의 구별됨 없이 거룩함 없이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들이 똑같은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세상과 똑같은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 와서도 세상과 똑같은 기준으로 신앙생활 합니다. 여러분, 교회 세속화가 지금 얼마나 큰 문제인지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뭡니까? 나 자신의 신앙에서도 여러분, 얼마나 내 신앙이 순결하게 그리스도의 신부로 서 있는가, 순결함을 지키고 있는가, 얼마나 말씀에 순결한가, 내 삶의 기준이 세속화되어 있지 않은가, 우리가 그것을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고린도 교회처럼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 속한 거룩함을 여러분 추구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약의 말씀들을 이렇게 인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 백성들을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땅히 구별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칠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영과 육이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우리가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끗하지 않으면, 순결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말씀에 든든히 서 있는가, 얼마나 순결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내 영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세상과 짝하여 있지 않은가, 멍에를 같이 메고 있지 않은가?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얼마나 내가 세속화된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어떤가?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결하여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 칭찬받는 구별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오늘도 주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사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